안녕하세요. 모바일 똥게임 리뷰어 레디네움입니다. 오늘 들고 온 게임은 운명, 무신의 후예인데요. 자, 과연 이 똥게임은 어떤 똥을 저에게 보여줄지 저와 함께 보시죠. 이 게임은 광고로부터 시작해서 광고로 끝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중요한 건 광고부터 저에게 똥을 먹이기 시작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광고를 보면 뭐지? 파밍하고 뭐 서바이벌하는 게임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다른 광고를 보면 뭐야? 그래픽 개쩌는 RPG인가? 대체 뭐하는 게임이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 광고를 보면 이게 딱 뭐하는 게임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야 하는데 그딴 게 없어요. 이건 그냥 뭔가 그럴듯해 보이는 영상만 우겨놓고 아, 일단 다운받아봐야지 하게 하고 있어요. 그래, 100번 양보해서 어그로라고 칩시다. 근데 이제부터 보실 건 어그로라고 볼 수 없습니다. 후방 주의하시고요. 평범하게 사냥하는 것 같은데, 아니 잠깐만, 왜 스킬이 저딴 식으로 나가죠? 아니 누가 저딴 식으로 캐릭터 스킬을 구현합니까? 그렇다고 이게 19세 게임이냐고요? 아니요. 무려 무려 12세 이용가입니다. 심지어 이 광고에 나오는 BGM은 세일러문 BGM이에요. 자, 이건 또 다른 광고인데 성우는 중국인이 한국말 하는 것처럼 어색하고, 성우는 되게 어색한 한국말을 사용하고, 가슴을 터치하면 변태라고 뺨을 맞고, 어깨를 터치하면 같이 놀자고 그래요.
소자가 너무 공허하고 추워요. 변태, 변태. 오늘 밤에 같이 놀자.
아니 이게 게임이랑 상관이 있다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광고는 진짜 욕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어요. 내가 무슨 게임인가 알아보려고 광고를 보는 거지 저런 걸 보려고 광고를 보는 게 아니잖아요? 선정성이 도를 넘어도 한참 넘어갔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게임은 12세 이용가입니다. 더 웃긴 건 광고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 광고를 보면 남자가 여자에게 원하는 물건을 사주기 위해서 검, 옷까지 팔고, 여자는 저녁에 아, 우리 오빠 보상 줘야지 하면서 승부 속옷을 화면에 띄웁니다. 이 말도 안 되는 광고의 발상은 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요? 자, 그리고 커스터마이징이 있는데 커스터마이징 시스템은 요새 모바일 게임에서 구현이 되고 있죠. 검은 사막만 보아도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시스템이 있고요. 근데 저딴 식으로 광고를 하면 안 되죠. 적어도 검은 사막처럼 인게임을 보여줘야지 진짜 사람을 데려다 놓고 클로즈업 시켜서 커스터마이징 광고를 해버리면 대체 누가 믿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여기서 한 번쯤 들 수 있는 의문. 인게임에서 저런 기능들이 충실하게 구현되고 있냐고요? 아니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광고에 나온 모든 기능, 그래픽 구현되어 있지 않습니다. 커스터마이징? 아니요. 배그 형식의 서바이벌 게임? 아니요. 스킬? 아니요. 터치? 아니요. 그냥 다 없어요. 그렇다고 게임성이 좋냐고요? 아니요. 전형적인 자동사냥식 게임에 오탈자는 넘쳐나고 VIP 시스템에 지치지도 않고 나오는 과금 유도에 더 이상 볼 것도 없습니다.
자, 여기서 활용 정점을 찍어보겠습니다. 광고에 빡쳐서 사람들이 광고가 뭐 있다구냐 하고 평가를 남기니까 거기에 따른 댓글이 아주 가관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저님, 본 게임은 광고랑 차이가 많은 편입니다. 한번 하면 빠져드는 게임입니다. 즐게 마세요. 광고랑 차이가 많은 편입니다. 광고랑 차이가 많은 편입니다. 네, 이 게임 안하고 다른 게임 즐겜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아니 게임이라는 말도 미안하네요. 이 유사 게임은 이 세상에서 사라져야 합니다. 게임성 자체를 떠나서 광고를 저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유사 게임을 인증하는 꼴이에요. 이건 다운받고 자식으로 떠나서 없어져야 할 유사 게임입니다. 제발 핸드폰에서 따라하지 마세요.
Don't try this at home.
여기까지 운명 무신의 후예 리뷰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다거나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다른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이상 모바일 똥게임 리뷰어 레디네움이었습니다.